하실래요?
회사에서 준 거야?
네?
회사에서 준 거야?
네, 그 피지컬 갤러리.
밥은
네? 밥은 그 현미밥 먹어요.
누가 해줘?
아니요, 그 데워 먹는 거예요.
네.
몇 명이야?
구백, 구백 명, 팔백.
와, 개 많이 보네, 이 시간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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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지금 양파를, 이걸 뭐라 하지? 양파 굽는다나?
어.
양파를 굽고 있습니다. 기름이 없으니까 빨리 안 구워, 구워지네.
기름 넣는다.
아, 좀 넣지 마. 안 돼. 영, 이영지 들어왔어. 잠,
내 동생 사인 엄청 있다고.
잠이 안 오, 잠이 안 올 때는 양파를 먹어야 됩니다. 이걸 누르고, 누르면,
돌려. 좀 빨리 돌려야 돼.
어, 구로 하자.
구는 개쌤.
오케이, 구로 해야 빨리 익지. 오히려 태워서 먹어야 더 맛있을 수도. 너 이거 찍어줘.
뭘?
양파. 어, 야, 점점 노릇노릇해지고 있어. 야, 양파가 밖으로 새잖아.
네가 한 거잖아.
근데 대화가 안 돼. 양파에 집중해야 돼. 너가 읽어줘.
이 시간에 양파 볶는 사람은 처음이네.
야, 양파가 진짜 맛있다.
동영상 있다가 동영상.
엄마, 이거 양파 얼마야, 하나에?
손님만 끝내주겠지.
돈 내야 돼. 와, 근데 이게 진짜 맛있을까?
진짜 맛있지. 사람들도 맛있어 할걸? 야, 물 좀 따뜻한 물 넣어야 되나?
이게 별론데?
눌러붙어 있어.
물, 물 넣어?
아니?
존나 쬐끔 있어.
아, 물 넣지 마, 물. 야야야, 탄다, 탄다, 탄다. 왜 이렇게 안 익어, 이거? 어, 꺼졌어, 꺼졌어.
갈색 돼야 돼?
거의 갈색 돼서 올게.
오, 냄새 개 좋아. 미쳤어. 인정?
아니 여기 간장이나 이런 거 넣어서 먹어야 돼.
어?
참소스 있어.
있냐? 야, 무슨 소스 있나 봐봐.
참소스 있어.
아니, 그, 자, 살짝만 넣자. 그, 당, 당이 들어가 있어야 돼.
엄마 우리 참소스 있지?
나 여기 위에
여기 있다.
이 밑에 넣으면 너무 거기다가 야, 그런데 숟가락으로 줬어, 그냥.
맛있을 것 같은데.
숟가락이에요, 이거?
그 나무 주걱을 줘야지. 어?
숟가락 아니야 이거.
야, 이거 칼로리가 안 적혀 있다.
아니, 나무 주걱으로.
아 이건 상관없어 솔직히.
나무, 나무. 뜨겁다고 바닥에 붙었어.
야, 이거 진짜 한 방울 뿌려봐. 한 방울.
불 필요해, 불.
불이요?
어.
자, 한 방울, 한 방울. 진짜 한 방울 많이 넣으면 나 이거 못 먹는다. 멈춰, 멈춰, 멈춰.
아 이 정도면 한 방울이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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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진짜 지랄하지 마요. 와 진짜.
야, 버터를 넣어야지, 엄마.
버터 넣을까?
안 돼. 야, 이거 냄새 왜 이래? 야, 이거 너무 소스가 너무 설탕인데?
아 얼마나 넣었다고.
안 돼, 안 돼.
야, 엄마, 맛있어.
이거
색깔은 이뻐졌다.
나무 주걱으로 하라니까.
응?
나무 주걱으로 하라니까.
나무 주걱이야?
엄마 이거 그건데?
이거 부침 주걱인데?
부침 부침 머시.
그래, 나무 주걱으로 하라고.
나무 주걱 있어?
몰라 어디 집에 있겠지.
야,
왼쪽에 있잖아, 왼쪽에.
완전 맛있겠다.
없어. 아 이거
그래. 프라이팬에서는 쇠로 하면 안 돼.
이거 말한 거인데.
그걸로 해. 밑에 코팅 다 벗겨져.
헉, 죄송합니다.
새로 사주면 되지.
너네도 그릇 있잖아, 코팅들.
끝. 다 했어.
이거 푸파할 거임?
응.
응.
그렇죠?
아이, 배고프다, 이제.
이대로 먹자.
접시, 접시. 어디에 있어, 그릇? 민석아.
나 몰라. 여기?
전자레인지 밑에 두 번째. 거기, 거기.
더샘. 맛있어?
응, 개맛있어.
이거
참소스의 힘.
참소스 안 된다니까, 진짜. 너가 좀 오지랖이라고 생각하겠지만 나 바디 프로필 얼마 안 남았어.
며칠 남았지?
이십 일. 그냥 설탕 하나도 안 돼.
설탕 하나도 안 먹어?
네.
야, 너 왜 그러고 사냐?
갖고 들어오자. 이거 어디다 놓고 먹지?
네, 불 끌게요. 어디, 어떻게 꺼요? 이건가?
숟가락으로 먹을 거야? 포크로 먹을 거야?
어, 나 젓가락 챙겼는데?
아, 그래?
응. 왜 불 끄는다, 불 꺼야 된다니까?
아니, 이게 엇가노마. 엄마, 여기 불 어떻게 꺼?
위에, 위에 오른쪽에.
이타다키마스.
눌러봐.
아.
그리고 또 오른쪽에. 예, 그렇지. 위에.
와, 개맛있다. 야, 엄청 맛있어.
나 한 입 먹을래.
응.
기다려.
먹어봐.
포장지도.
참소스가 어, 그 영양 성분을 모르겠어요. 합법적 야식.
우연, 엘, 뜬뜬뜬 뜬뜬뜬 뜬뜬. 그거 to watch me dance.
대단하다는데?
뭐가?
양, 양파.
너?
응. 대단하다, 고정.
아, 나도 한 입 먹을래.
근데 양파 진짜 달아.
응?
맛있지?
맛있는데?
그래. 양파 안 먹으면 문제 있어. 참소스 당류 엄청 많은데?
치팅 데이.
잘 몰라. 내일 운동 열심히 하면 되지.
근데 이거 뭔가 단맛 날 것 같이 생겼는데 싱겁다.
기가 막힌데. 근데 이영지 특징, 양파 싫어함. 하루 종일 양파 먹고 새벽 네 시간. 근데 내가 먹을 수 있는 단 음식이 구운 양파밖에 없다는 점을 인지해야 돼. 제로 콜라? 내가 먹을 수 있는 단 음식. 차 타면 양파 얘기하고 운동할 때 양파 얘기하고. 근데 양파를 안 좋아하면 정말 크나큰 손해입니다. 양파를 맛있어 하는 것은, 양파는 뭐에 좋죠? 항암 효과도 있고 피를, 피를 맑게 해준다. 근데 양파를, 양파를 안 좋아하면 손해다. 양파 안 먹는 사람 돌연변이 취급하는 게 아니라, 양파를 왜 서브웨이에서 양파를 빼고 먹는다? 그건 서브웨이가 아닙니다. 그거는 서브웨이 아니고 airplane 아니면 택시, 버스. 죄송해요. 양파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죄송합니다.
그리고 어, 뒤에 원슈타인이 또 공연을 한다니까 또 이제 축하해 주시면 꼭 재밌게 하고 멋지게 봐주세요. 원슈타인 화이팅!
아니, 근데 영지야, 왜 넌 양파에, 양파 얘기를 하면서 꼭 양치 얘기를 함께 하니? 양, 양파를 엄청 많이 먹어도 양치 한 번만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양파를 많이 먹고 양치를 한 다음 혀 클리너까지 깔끔하게 하십시오. 그러면 냄새가 안 납니다. 영지가 양파를 싫어하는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들? 그리고 양파가 이렇게 구우면은 달달하잖아요. 그냥 단맛밖에 없어. 양파 냄새 안 나.
왜?
너는 양파, 너는 양파를 왜 안 먹니?
왜? 양파 좀 그만 먹어. 이 새벽에 양파를, 야, 오후 네 시인 것처럼 양파 먹는 사람이 어디 있어.
야, 너 단,
양파 좀 그만 먹어, 양파 인간아. 너 그래서 머리도 적양파로 한 거야? 적양파 색깔로 딱 물 잘 들였네.
너도 뭐- 너랑 머리 색깔 똑같아.
왜 따라해? 그니까 부러우면 부럽다 말하지. 왜 따라하고 난리여. 너 때문에 나 내일 염색하잖아. 래원아.
어?
막막하다. 하루의 시작도 너고, 하루의 중간에도 너가 있고, 중간중간 일도 너랑 하고, 프로젝트 너랑 하고, 운동 너랑 하고, 밥 너랑 먹고, 밥 얘기 너랑 하고, 밥 그거 쬐끔, 쬐깐하게 위장에 간에 기별도 안 차는 것만큼 밥 넣으면서도 그거 탄수화물 비율이 어떻고, 지방 비율이 어떻고, 단백질 비율이 어떻고, 그거를 하루 종일 그냥 얘기하고 있고, 그 와중에 또 내가 스트레스 받고 있는데 양파 먹으라고 종용하지. 양파 왜 안 먹냐고 보채지. 내가 헬스 트레이너가 주변에 몇 명이냐 너 포함해서.
야,
으이그 인간아, 내 인생의 삶의 고비가 지금 너랑 함께 있다. 자기 직전에도 네 얼굴 보고 네 양파 먹는 모습 보고, 아이고 인간아, 양파 인간아, 너 내일 껍질 난다 몸에.
야, 말,
너 내일 껍질 난다고 몸에. 나 할 말 없다 래원아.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내, 한 번만 들어줘, 한 번만.
안녕.
아니, 또 어떻게 자기 말만 하고 나가는. 난 또 이 나가는 사람들 지켜보면 양파를 먹어야 돼. 이 사람들은 나의 내가 양파 먹고 있는 것을 왜 보고 있을까?
오천 명 됐는데?
점점 나가실 거야. 내가 양파 먹는 것을 보면서. 양파는 구워 먹으면 아무리 많이 먹어도 속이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 다들 양파 지금 하나 다 까서 다 먹었고요. 단게 땡기실 때는 다른 거 찾지 마시고 우리 양파를 먹어보는 것이 어떨까요? 양파가 정말 맛있습니다. 꼭 다들 일일 일 양파 하시고 인터넷에서 검색만 해도 나와요. 하루에 양파를 하나 먹으면 몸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양파를 맛있게 하나하나. 저 이제 가겠습니다. 이영지가 만들어 놓은 이 상황. 도망. 도망가자.